자, 가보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던 이십사 년 유월이었어요. 그러니까 전에 것도 다 고쳐야 돼요. 알겠죠? 이십사 년 유월. 그리고 그 다음도 이십사 년 유월. 아, 이게 왜냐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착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몇 월, 몇 번, 몇 월, 몇 번 이게 막 다 다르니까. 근데 좀 착각할 수 있으니까 한번 좀 확인만 해주세요. 그냥.
사실 몇 월 몇 번은 잘 안 보고 그냥 내용만 봐도 상관없어요.
아니, 근데 사실 그게 맞지. 근데 혹시라도 헷갈릴 수 있잖아요. 자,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삼십구랑 장문하면은 이제 끝납니다. 그죠? 집은 가면 뭘 가, 이놈아. 안 한 거, 한, 한 더미, 한 트럭인데, 이놈아. 갑니다! 자, imagine, 상상해보세요. that 이하라고. 뭐라고 상상을 할까요? seven, 일곱인데, out of는 뭐뭐로부터죠. 그럼 열 명의 일하고 있는 미국인들 중 일곱 명이 got fired. 뭐예요? 해고당한다라는 뜻이에요. 내일 해고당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What, 무엇이 would they all do? 그들 모두가 그럼 무엇을 할까요? 어, 십 분, 십 분의 칠이 해고당했어. 그럼 이게 뭐하지? 우리나라는 겪어봤죠. 그죠? 한번 아이엠에프로 한번 겪어봤죠. 그들은 뭐 할까요? 이제 어디서 떨어지시거나 그런 거 많이 하시겠죠. 그죠? 참, 참 슬픈 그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우리나라 참 대단한 나라야. 그런 거 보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위기를 극복을 했잖아요. 그죠? 대단합니다. 자, it is hard. 이것은 어려워요. 뭐가 어렵습니까? it은 가주어고요. To believe는 진짜 주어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안 좋은 생각하면 안 돼요. 알겠죠? 항상 자살 뭐 이런 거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 알겠죠? 왜냐면은 저는 이 세상이 참 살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삶의 의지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진짜 저는 삶의 의지가 강해요. 왜 죽어야 되지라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이 멋진 삶을 왜 그렇게 끝낼까? 물론 저도 좌절하는 시간도 많고 저도 이게, 생, 이게 저 자체가 되게 긍정 에너지가 되게 긍정 긍정 happy happy 할 것 같잖아요. 근데 저 나름대로 되게 슬플 때도 있고 저 나름대로 되게 우울할 때도 있고 가끔은 이렇게, 이렇게 저 회사 일할 때는 이게 딱 이렇게 높은 건물에 있었거든요. 높은 건물 아래를 살짝 보면서 떨어지면은 고통 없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랬거든요. 저도. 저도 이게 저 흑역사가 있어요. 근데 지나가고 나서 보면은 또 행복한 일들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암울할 것 같은데 꼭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지금은 여러분들 happy happy해, 응? 여고생들 얼마나 항상 happy happy 합니까? 근데 나중에 조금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럴 때 꼭꼭 버티세요. 알겠죠? 그럼 또 행복한 나날이 옵니다. 항상 와요. 자, 어쨌든 그 얘기 아니에요. 참고로. <laughs> 자, 어, 이렇게 믿는 건 어려운데 뭐라고 믿냐면은 너가 경제를 가질 거라는 거를 도대체 경제 하나를 가지고 있다라고 믿는 거는 아마 어려울 거야. 이게 경제 하나 갖는다라는 느낌이 뭐냐면은요. 약간 제대로 된 그러한 경제 구조를 갖고 있는다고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믿는다는 것 자체가 어려울 거야. 왜냐면은 십분의 칠이 다 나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대체 어떻게 제대로 된 경제가 굴러가겠어. 그러니까 이거 믿는 거 어려울 거야. 만약에 뭐 한다면은 너가 준다면 뭐를요? 요거는 해고 통지서라는 뜻이 있대요. 저도 몰랐어요. 너가 pink slip을 준다면이야. to 에게 뭐에게? 더 많은 애들에게. than 뭐보다? half the labor force면은 노동력 절반보다 더 많은 인력에게 해고 통지서를 너가 준다라고 한다면 제대로 된 경제를 우리가 가질 거라는 걸 믿는 것 자체가 어렵겠죠. 그죠? But 그러나 여기서부터 하고 싶은 얘기겠네요. 자, 그러나 그것은 what? 그것이다. 그것이 뭔데? 산업혁명이 했었던 것이다 라는 뜻이겠네요. 누구에게 했던 거야? Workforce, 노동력들에게 했던 거야. 뭐의 노동력? 십구 세기 초반에 인력, 노동력 사람들에게 했던 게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그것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해고 통지서. 절반보다 많은 인원에게 모든 노동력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게 해고 통지서를 뿌리는 것 자체가 산업혁명이 이전에 했던 거라고요. 그럼 산업혁명 이후에 우리의 경제는 다 폭삭 망했냐? 망했어, 안 망했어? 오히려 더 부흥이었죠. 여러분들 경, 역사를 알면은. 한번 볼까요? 자, 이백 년 전에 칠십 퍼센트. 자, 지민아, 칠십 퍼센트는 단수야, 복수야?
칠십 퍼센트요?
어, 칠십 퍼센트. 칠십. 음. S 안 붙었어. <laughs> 칠십 퍼센트 아니야. 칠십 퍼센트야. 그렇지. 뒤에를 봐야 되죠. 아, 안 속네요. 역시 훌륭한 학생입니다. 그죠? <laughs> 은근히 속길 바랬는데, 그지? 어. 자, 아메리칸 워커니까 미국 일하는 사람의 칠십 퍼센트, 미국 일하는 사람의 칠십 퍼센트니까 얘는 복수가 됩니다. 사실 중요하진 않았어. 왜냐면 여기 과거가 나왔기 때문에. 그럼 미국에 일하는 노동자들의 칠십 퍼센트가 팜에 살았다는 거야. 이백 년 전에는. 그리고 오늘날 자동화라고 하는 게 제거해 버렸대요. 뭐를 제거했냐면은 모든 사람들을 다 제거했대요. 그러니까 죽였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아무래도 노동자들을 다 해고시켰다 이런 소리겠죠. 그 다음에 but이 나오고 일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그들의 직업의 일 퍼센트.
그럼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American worker들 칠십 퍼센트 아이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의 직장의 일 퍼센트? 그러나 일 퍼센트? 이거 해석 어떻게 하면 좋을까죠? 자, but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나라는 뜻도 있지만 전치사로서 뭐뭐를 제외하고 라는 뜻도 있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Nobody, nobody but you. 이거 무슨 뜻이야? 아무도 아니다, 아무도 아니다. 그러나 너 아니죠. 어, 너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아니다. 이런 뜻이죠. 그죠? 어. 그래서 이거는 그들 직업의 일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다 제거해 버렸다는 거죠. Replacing, 교체하면서, 대체하면서 그것들을, 여기서 그것들은 요, 요 사람들이 되겠죠. 요, 요 직업, 요, 뭐라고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참. 아이, 그냥 요거, 이거 표시하자. 어. 그들을 뭐로 대체하면서? 기계로 대체하면서 일 퍼센트 제외하고는 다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참고로 여기서의 그 구십구 퍼센트는 아마 흑인 노예들이 확률이 좀 높죠. 그죠? 근데 어쨌든 다 제거를 해버렸다는 거죠. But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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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displace 된 그 워커들, 즉 대체된 그 노동자들이요. did not sit idle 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요 놈은요. 추가 보어라고 제가 보통 이야기를 해요. 추가 보어는 뭐냐면은 원래는 일형식인데 원래는 일형식인데 보어의 그 보어를 하나 추가시켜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did not sit, 앉아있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보통 추가 보어 같은 경우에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어떠어떠한 상태로, 요 정도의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왜 나오는 거냐를 제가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영어에서는 형식이라는 게 사실은 없어요. 영어에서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이라는 건 없어. 근데 우리가, 즉 여기서의 우리라고 하는 거는 외국인 입장에서, 즉 non-native speaker 입장에서 영어를 잘 배우기 위해서 조금은 구분을 지어 놓은 거야. 원래 얘네들은 형식이라는 게 없는데 우리가 구분 지어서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문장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오 형식에 들어가지가 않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좀 돌려서 합니다. 그래서 원래 굳이 따지면 이 형식이라고 봐도 돼요. 왜냐면 어떠한 상태로 앉아있다. 근데 그렇게 따지면 sit이라는 동사가 그럼 불완전 타동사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보어가 필요하니까. 근데 얘는 완전 자동사로 쓰이잖아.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해지는 거야. 그거는 이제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 영어라고 하는 게 항상 그 오형식의 틀에서만 놀지는 않는다는 건데. 근데 어쨌든 어 그러면은 idle이라고 하는 자체는요, 그냥 멍 때리고 있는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리고 있는. 그래서 그냥 멍 때리고 앉아만 있었던 거 아니에요. 이런 뜻인 거죠.
어, 굳이 따지면 여기서는 멍 때리고보다는 어, 그래도 좀 표현을 좀 써야 되니까 약간 놀고 있는 어, 요 정도의 뜻도 괜찮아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요 정도의 뜻. 자, 오히려 자, instead라고 하는 건 제가 보통 앞에 부정어 때리고 뒤에 긍정어 때리면서 역접할 때 많이 쓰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did not이 쓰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멍하니 있었던 거는 아니에요. 오히려 자동화라고 하는 게 만들었어요. 수백만 million이라고 하면은 얘는 백만이고 얘는 백이죠. 그러면은 어, 백과 백만을 합치니까 몇이에요? 천만 억, 억, 억 정도가 되나? 그럼 수억의 일자리를 만든 거야. 어디에서? 전체의 완전히, 아, 전체가 아니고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서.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서 엄청나게 많은 직장, 직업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those who가 나오면 보통 those는 사람들이라고 해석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who로 꾸며주니까 어떤 사람들이야? 한때는 farmed 했던 사람들이야. 한때는 농장일을 했던 사람들이 were now manning the factories. 여기서의 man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냥 머릿수 채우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머릿수 채우다, 인력을 공급하다, 요 정도의 뜻이야. 그래서 공장에서 지금은 머릿수를 채우고 있어요. 즉, 어, 공장에서 인력으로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공장이냐 다시 꾸며주죠. 그 공장은 manufactured 하면은 만드는 거죠. 뭐를요? 농기구들을 만들거나 차를 만들거나 그리고 다른 산업 그러한 어, 물품들을 만드는 그러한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이제 하고자 하는 말은 끝났죠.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자동화로 인해서 일자리가 많이 잃는데 그걸로부터 또 새로운 직업도 많이 만들어진다. 어서 약간 해봤던 주제 느낌이 좀 들죠. 그죠? 모의고사에서 약간 이런 거 봤던 것 같은데. 그죠? 맞나? 에이아이도 나오지 않니, 여기? 에이아이는 안 나왔나? 에이아이는 안 나왔네요. 아무튼, 어, 뭐 예전에는 그 얘기는 했었어요. 에이아이로 인해서 직업이 많이 잃는데, 뭐 그걸로 이제 상쇄하면서 뭐 되어진다. 뭐 이런 얘기도 많았죠. 예전에 시험 범위에 있지 않았니? 그 내용? 그치, 있었지, 한번. 에이아이로 직업 많이 없어지는데, 그걸로 대체하는 또 직업들이 많이 생겼다. 뭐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한 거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Since then, 그 이후로예요. 그럼 당연히도 요것도 문장은 이어지죠? 그러니까 그 이후로라고 하는 거는 요 이후로가 되겠죠. 그 이후로 wave upon wave 하면요, 파도의 그 위에 파도, 그러니까 점점 점점 파도 파도와 같은, 그러니까 엄청나게 넘실대는 그러한 새로운 직업이 도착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한 양의 물결의, 직업의 물결이 도착을 했죠. 그래서 그게 뭐냐라고 하면은 뭐 전자기기 수리공, 그다음에 음식 그 화학자, 뭐 사진 작가나 아니면 웹 디자이너, 이러한 많은 직업들이 엄청나게 생겨나갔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것들 각각 어떤 각각이에요? 만들고 있는 각각이야. 근데 build on이라면 어디 어디 위에 만들어지고 있는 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어, 이전에 그러한 그 자동화 위에 이제 각각이 세워지고 있는 그러한 많은 직업들이 이제 도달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날 그 엄청나게 많은 우리, 어, 우리의 대다수죠. 이것도 사실은 이렇게 보는 게 더 좋죠. 우리의 엄청난 대다수가 are doing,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직업들을. 근데 어떤 직업들을 하고 있냐라고 하면은 어떠한 농장에서 일하는 사람도 from 그러면은 천팔백 년대로부터 사람, 그 농장 일을 하는 사람이 could have imagined이면은 상상할 수 no 없었던 그러한 직업들을 우리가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이를테면은 어 천팔백 년대에 사람이 상상할 수 없었던 직업 뭐 있을까라고 하면은 살 빼는 트레이너. 뭐? 살을 빼는 거를 도와준다고? 밖에 나가서 일만 하고 밥만 하루 안 먹으면은 살 금방 빠지는데. 음, 그치? 상상할 수가 없죠. 그죠? 근데 그러한 것도 이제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음, 요즘은 좀 필요해요. 체중 관리하는 사람들도 좀 필요하고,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배가 이제 남산만하게 나오기 시작해서 이제 거의 뭐 이제 둘째를 제가 갖는 느낌으로 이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진짜. 둘째를 제가 가졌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빨리, 어, 일 점 오째를 빨리 버리고 해야죠. 자, 아무튼 이러한 내용입니다. 내용 자체는 예전에 했던 내용과 좀 비슷한 주제이기 때문에요. 어려운 건 전혀 없었던 것 같고요. 뭐 어법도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뭐 딱히 없었고, 근데 대신에 조금 눈에 띄는 거는 뭐 but이라던가 문장이 이어주는 포인트, instead라던가 어, 아니면 뭐 since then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문장의 연결 포인트는 있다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좋습니다.